깨끗한 계곡이 본토지로부터 약 150m에서 200m 떨어져 있습니다. 대지가 226평, 전이 222평, 계획관리지역 총 448평형입니다.
계곡 물소리 따라 웃음이 번지고 월악산 그 뒤로 해가 점점 기울고 커피 향 가득한 이 숨쉬는 아침 조용히 맴도는 평화뿐인 시간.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여기서 날마다 꿈을 꾸면 돼. 주말 농장 텃밭에 작은 손길 담고 흙내음 속에서 세상 시름을 놓고 작은 꽃이 피어날 그날 기다리며 오늘도 느리게 행복을 채워요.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여기서 날마다 꿈을 꾸면 돼. 오늘은 나무 끝 하늘을 올려봐. 아무 곳 갈 필요 없는 여기가 다야. 발밑에 퍼지는 새들 노랫소리. 이제야 알겠어 이게 완벽한 삶이야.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여기서 날마다 꿈을 꾸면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제천시 수산면 신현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 매물이 오늘의 본 매물인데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747제곱미터 대지 225.9평, 그리고 734제곱미터 222평, 전이 222평이고요. 총 448평형입니다. 대지가 265평, 이쪽 면이 대지고요. 이쪽 면이 전입니다. 222평, 총 448평이니까요. 참고하세요. 대지가 225평, 약 226평 정도 있으니까 그런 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이 대지입니다. 이쪽 부분이 대지고요. 자, 보시다시피 도로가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폭이 넓고 아스팔트로 깔려 있고요. 옆에 그리고 하천, 구거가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내시기가 아주 좋고, 제가 둘러보니까 광역상수도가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 뒤로도 집이 있기 때문에 광역상수도가 지나간 걸로 판단됩니다. 여기 집들이 다 광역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광역상수도가 지나간 걸로 판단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요 뒤에도 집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자, 여기 요 토지가 오늘의 본토지입니다. 225.9평, 약 226평이 대지입니다. 자, 대지, 여기가 대지, 요 다음이 전입니다. 여기 마을 자체가 굉장히 양지바르고 생각보다 마을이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에서 한 직선거리로 100여 미터 빼고 깨끗한 계곡이 흐릅니다. 그 계곡을 보여드리고요. 깨끗한 계곡이 위치해 있고요. 여기서부터 약 200m, 150m가량 떨어져 있는 본토지입니다. 대지가 226평, 전이 222평, 총 448평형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계곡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지내시기에 좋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본토지 뒤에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448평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걸어서 왔고요. 방금 여기 계곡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 부분이 대지입니다. 대지 226평, 약 226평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농사를 깨끗하게 잘 짓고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양지 바르기 때문에 농사가 아주 잘 되고요. 양지 바르고 또 이 동네가 농사가 원래 잘 됩니다. 신현리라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잘 돼 있습니다.
형성이 아주 예쁘게 잘 돼 있고요. 이쪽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이 예전에 집이 있었던 걸 허문 걸로 알고 계십니다. 현재 주인은 정확하게 상세히는 잘 모르시는데요. 요 앞에 여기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 뒤에도 집들이 꽤 있기 때문에 광역상수도가 지나간 걸로 판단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뒷면 대지, 요면은 대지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마을 자체가 굉장히 양지 바른 곳입니다. 자, 또 이쪽 면, 여기가 전입니다. 222평, 두 필지 합쳐서 약 448평, 딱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사이즈고요. 자, 여기가 대지입니다. 대지. 여기 집 지으셔도 되고요. 뒤편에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 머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했던 저기 계곡, 깨끗한 계곡, 여기 직선거리로 한 100여 미터, 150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저기서 걸어서 이렇게 진입했습니다. 이쪽 뒷면이 좀 더 탁 트여 있고 사각형으로 생겼습니다. 이쪽 면에서 바라보면 조망이 아주 운치가 괜찮습니다. 저 대지면은 또 괜찮지만 여기도 괜찮습니다. 자, 448평 대지가 25평 있으니까요. 225평 정도 있으니까 여러모로 괜찮은 것 같고요. 계곡이랑 또 근거리에 있고 마을 자체가 아주 편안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